인스타그램에서 할인 이벤트를 보고 찾아오게 되었습니다.
인스타 보고 알게 됐어요.
그 인스타그램에서 후기를 많이 봤었어서 음, 좀 처음이라서 아프기도 했는데 뭔가 시원한 느낌도 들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꼭 한번 받아봤으면 좋겠고 저도 꼭 다시 오고 싶습니다.
네, 수험표 할인 듬뿍 받아가세요.
네, 이제 그동안 너무 수고하셨고요, 수험생 여러분들. 조금 걱정하셨던 거나 또 열심히 하셨던 결과도 다 잘 나오실 거예요. 진짜 너무 수고하셨습니다.
수험생 여러분 수고 많으셨고 끌리메 오셔서 flex 하세요.
네,
끌리메로 flex 하세요.
하나, 둘, 셋.